저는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 가지고 순서의 복음이라는 제목 하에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매번 그런 것은 아니지만요, 순서가 잘 지켜지는 것은 큰 도움이 되곤 합니다. 밥 지을 때 우리가 뜸이 다 들어지기도 전에 다급한 마음에 뚜껑을 자꾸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죠? 밥이 설익어서 맛이 없습니다. 덧셈과 뺄셈도 아직 배우지 못한 아이들에게 고차 방정식을 가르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려운 수학을 풀어보라고 하면 아이들은 절대 풀 수 없습니다. 모두 순서가 제대로 지켜져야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것이죠. 어린 아이들이 글을 배우는 과정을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한 아이가 글을 읽고 쓸 수 있으려면 가장 먼저 문자에 대한 인식이 필요합니다. 한글의 자음 그리고 모음을 가르쳐주고 이것이 어떻게 구성되었을 때 어떤 소리를 낸다라는 것들을 가르쳐 주어야 이 아이들은 소리가 나는 단어들이 모여서 어떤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고, 그렇게 의미가 담겨진 단어들이 조합되고 다 모여서 문장을 구성하며 그 문장이 구성되어서 사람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바가 적을 수도 있고 전달될 수도 있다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만약 이 과정을 뛰어넘거나 임의로 생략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음과 모음을 가르쳐주지 않고 단어들을 가르쳐주지 않고 그냥 문장을 통으로 외우라고 하거나 문장을 그대로 해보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물론 따라서는 할 수 있겠지만 더 나아가서 자신의 생각을 조리 있게 표현하거나 그것을 글로 적거나 창의적인 어떤 것을 만들어낼 때에는 반드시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삶의 진리, 즉 순서를 지키는 것이 이익이 된다라는 것은 성경에서도 흔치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순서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입니다. 세상이 창조되던 그 과정을 생각해 보세요. 결코 무작위로 그냥 아무렇게나 하나님이 이번에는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 아, 이번에는 저거 한번 만들어 볼까? 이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빛이 있을 것을 하나님이 명령하셨고 그 명령이 나오자 빛이 생겨났습니다. 모든 창조의 과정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심이 먼저였고 그 다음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뒤따라왔습니다. 창조의 과정 중에 하나님은 물 가운데, 위의 물과 아랫물 가운데 궁창을 만드셨고 또 천하의 물을 한 곳으로 다 모이게 한 다음에 묻, 즉 땅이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야 땅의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가 자라게 하셨습니다. 즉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 공간을 채울 것들을 확보하신 것이죠.
그렇게 한 뒤에 하나님은 각기 공간을 터전 삼아 살아갈 존재들을 만드셨습니다. 물에는 물고기들이, 땅에는 각기 짐승과 동물들이, 궁창에는 새들이 날아다니면서 살 수 있도록 그 공간을 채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셨고, 그 다음에 모든 하나님의 피조 세계를 다스릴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순서가 지켜지지 않았다면, 즉 역순으로 만들어졌거나 아니면 랜덤하게 모든 것들이 만들어졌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땅과 하늘이 만들어지기 전에 사람부터 만들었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물과 묻이 나뉘기 전에 식물을 먼저 만드셨고 나무를 먼저 만드셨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아마 피조세계에는 질서가 아니라 혼돈과 혼란함이 가득 채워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살 수가 없었겠죠. 이렇게 하나님은 질서를 이 모든 세상 가운데 부여하셨는데 이 질서는 순서를 통해서 부여되었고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순서를 가지고 창조하시고 일하셨음이 결코 우연이 아닌 것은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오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다. 이 표현을 통해서 알 수 있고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목적을 통해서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만드신 세계를 살아가는 우리는 순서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적인 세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영적인 세계에도 순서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영혼이 자라나는 순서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식물이 자라나는 것을 빗대어서 말씀해 주셨어요. 마가복음 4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우리 영혼이 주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열매 맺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성장시키시는 목적인데, 그 열매를 맺을 때에 처음부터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는 싹이 나고 그 다음에는 이삭이 나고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 되어서 곡식의 낫을 대면 그때 열매를 거둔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얻고 그 가운데 뿌리가 내려져서 신앙생활이 굳건해져 가면, 믿음이 굳건해져 가면 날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들이, 구원과 성화의 과정들이 진행되는데 이 모든 것 역시 다 순차적으로 순서를 따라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은 무엇에서부터 나죠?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그 들음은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요. 듣지도 않은 존재와 내용에 대해서 우리는 믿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구원의 시작점은 무엇으로부터 출발되어지느냐? 전하는 자로부터 출발되는 겁니다. 누군가의 전달로부터 모든 구원은 시작되는 거예요. 그것을 듣고 받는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완성됩니다. 물론 이때의 전제는 무엇이겠습니까? 아무 말씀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 확실한 복음이어야만 가능한 것이겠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인 로마서 5장에서도 사도 바울은 영적인 순서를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그 앞에 보면 5장 초두에 보면 사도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합니다. 왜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환난 중에도 두려워하거나 낙심하거나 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즐거워한다고 이야기하죠. 환난이 그것 그대로 끝이 아니라 환난 뒤에 다음번 순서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환난을 만난 순간에 우리는 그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인내를 배우고 인내를 통해서 연단에 도달하게 되며 연단이 우리를 소망의 자리로 인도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소망이 우리를 환난 당한 상태에서도 부끄럽지 않게 해주는데, 이는 하나님이 주신 성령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즉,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이 환난 날에 나로 하여금 수치를 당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자신의 뜻하신 바를 이루어 가신다는 그 소망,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낙심하지도 않고 도리어 환난 중에 기뻐할 수 있다. 그러므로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이 뒤에는 무엇이 놓여져 있는가? 이 다음 순서는 무엇인가? 환난이 끝이 아니라 그 환난 뒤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남겨두셨고 어떤 순서가 기다리고 있는가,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야 돼요. 환난 뒤에 무엇이 있습니까? 인내가 있습니다. 그 인내는 무엇을 만들죠? 연단을 만듭니다. 연단은 우리를 소망으로 이끌고 그 소망 가운데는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진 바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뒤에 무엇이 놓여져 있는지 성경이 말하는 순서를 통해서 파악해야 돼요. 그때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없고, 그때 우리 가운데 조급해할 필요도 없고, 그때 우리 가운데 떠는 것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어지는 말씀인 6절에서 사도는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 로마서 5장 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야말로 바로 복음의 진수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사도는 지금 우리에게 이 순서의 복음을 철저하게 순서를 따라 이루어지는 이 복음을 기억하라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여겨보아야 할 표현이 무엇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영화 반지의 제왕 시리즈 여러분 혹시 보셨나요? 그 가운데 첫 번째 편이 바로 반지 원정대입니다. 이 절대 반지가 오랫동안 숨겨져 있었는데 드러났어요. 이 절대 반지는 누군가에게 최고의 권력을 줍니다. 힘을 줍니다. 온 세상을 다 정복할 수 있는 막강한 힘을 부여해요. 그래서 이 반지를 누군가가 갖게 된다면 세계에 위험이 처해질 수 있으니까 반지 원정대가 구성이 되어서 이 반지를 파괴하려고 해요. 근데 이 반지를 파괴하는 것은 오직 만들어진 곳에서만 파괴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곳까지 이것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 원정대의 핵심이고 리더십인 아라곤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아라곤이 절대 반지가 자신에게 미칠 악영향을 몹시 두려워합니다. 그 반지가 자신의 조상인 이실두르를 어떻게 파멸시켰는지 그가 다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나도 이 반지의 유혹에 빠져서 파멸될까 봐 두려워서 계속 떨고 있어요. 그때 이 아라곤의 연인인 엘프 아르웬이 아라곤을 이렇게 다독입니다. 어째서 과거를 두려워하시나요? 당신은 이실두르의 후손일 뿐 이실두르가 아닙니다. 당신은 운명에 매여 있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때 아라곤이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실두르와 똑같은 피가 내 속에도 흐릅니다. 나도 연약한 인간일 뿐이니까요. 나도 연약한 인간일 뿐이니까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이 표현은 바로 이런 뜻입니다. 연약하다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는 아스데논이라고 하는데, 무력하다 그리고 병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무력하다, 병들다. 우리에게는 아담과 하와의 원죄가 동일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죄책과 죄의 오염이 동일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하고 설령 그것을 안다고 해도 지켜낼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무력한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능력을 갖추지 못한 연약한 존재, 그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바로 복음의 시작이에요. 이것을 아는 것이 바로 복음으로 나아가는 첫 발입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범죄하였습니다. 죄에 대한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로 병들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힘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런 상황에 있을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대요. 여기 두 번째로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두 번째 중요한 표현은 바로 기약대로예요. 기약대로. 기약대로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여러분 잘 아시는 카이로스예요. 카이로스. 제때에, 하나님의 때에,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연약하던 그때에, 우리가 죄의 중병에 시달리고 있던 그때에, 우리가 아무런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지켜낼 수 있는 능력이 없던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때야말로 가장 좋은 때인 줄 알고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때 그 시점이 바로 하나님 보실 때는 가장 좋은 시점이고, 바로 그때야말로 하나님의 뜻에 걸맞는 때라서 그 지점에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그리고 우리가 믿는 복음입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우리는 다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 같아요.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이 질병에서 놓일 수 없습니다. 바로 그때에, 그 시점에 하나님은 이것이 가장 좋은 때인 줄 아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게 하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순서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는 효율성이라는 명목하에 또 빠르게 결과를 보고 싶은 마음에 이 순서를 무시하거나 중요한 순서들을 생략하는 우를 범하곤 합니다. 거기서 오는 피해나 거기서 오는 어려움들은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그냥 건너뛰어도 된다고 생각들을 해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복음을 충분히 인식하고 알고 있으며 믿는 가운데 시작되어야 하는데, 복음을 생략하거나 잘 알지 못하거나 개인화하지 않은 상태에서 신앙생활을 출발해요. 무턱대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거기서부터 모든 비극이 시작되는 거예요. 복음으로부터 출발해야 되고 복음으로부터 시작되어야 되는데 복음 말고 다른 것을 가지고 다 시작합니다. 개인적인 욕심, 열망, 헛된 것들, 혹은 나 자신이 높아지고 싶은 마음, 내가 인정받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로부터 신앙생활을 출발하고 시작하는 것이죠. 복음이 있어야 될 자리에 나를 놓습니다. 복음이 있어야 될 자리에 내 욕망을 놓습니다. 복음이 있어야 될 그 자리에 다른 동기들을 부여하고 자리를 잡게 합니다. 내가 연약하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이 바로 복음이고 모든 신앙생활의 출발점이 되어야 하는데, 사람들은 복음을 망각하고 자꾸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복음의 자리에 나를 두니까, 복음의 자리에 다른 것을 두니까 자꾸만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으려면, 내가 하나님께 용납되려면 이러이러한 것들을 해야 된다. 이러이러한 것들을 지켜야 한다. 최소한 어떤 위치나 어떤 직분에는 올라가야 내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내가 좋은 신앙인으로 평가받을 것이다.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 신앙의 포도원을 망치는 작은 여우입니다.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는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우리가 순서를 망각하고 순서를 다른 걸로 뒤집어 놓는 데서부터 작은 여우가 출몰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너희가 스스로 연약하여 지킬 수 없는 그 언약을 그리스도께서 대신 지키셨다고 말하는데, 우리는 자꾸만 다른 순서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내가 그 언약을 지켜야 하며 하나님께 구원을 받고 사랑을 받을 수 있으려면 내가 그 언약을 지켜 행해야 된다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복음은 너희가 경건하지 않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우리는 자꾸만 내가 경건해져야만 하나님께 사랑받을 것이고 내가 경건해져야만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복음은 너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위하여 죽으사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는데, 우리는 자꾸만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조건은 열심을 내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조건은 내가 죄를 짓지 않고 죄를 멀리하고 경건하게, 거룩하게, 정결하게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사랑받는 길이다 라고 착각합니다. 복음은 모든 것이 나로부터 출발하지 않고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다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자꾸만 나로부터 출발하는 신앙생활을 생각하고 복음이 놓여져 있어야 될 자리에 나를 두니까, 자아를 두니까, 내 생각을 두니까 자꾸 복음이 아닌 다른 곳으로 신앙생활하며 우리 신앙생활들이 어지럽혀지고 변질되어져 가는 것이죠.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께 여쭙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아니 우리의 신앙은 어디에 근거하고 있습니까? 어떤 순서를 따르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우리 교회의 표어대로 오직 복음으로, 이 복음으로 말미암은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다른 것을 견지하고 계십니까? 복음이 가르쳐주는 순서에 따라 믿음을 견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내가 무언가를 해야, 내가 주의 말씀을 따를 능력을 보여야, 내가 죄를 멀리하고 회개해야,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인정하시고 거기서부터 복이 주어진다고 생각하며 열심, 자기 열심, 자기 의를 추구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만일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신앙생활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그것은 오직 복음으로가 아닌 것입니다. 덴마크의 철학자이자 신학자였던 쇠렌 키르케고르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길을 세 가지로 요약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각각 무슨 길이냐면 탐미적 길, 윤리적, 그리고 영적인 길, 이렇게 세 가지로 이름 붙였습니다.
탐미적인 길은 한마디로 말하면 너의 꿈을 이루라입니다. 너의 꿈을 이루라. 네 마음이 원하는 대로, 당신이 원하는 대로, 기뻐하는 대로 그렇게 사십시오, 이런 거예요. 자기에게 집중하며 스스로를 탐구하며 자기 삶을 개척해 나가라는 그런 접근법이에요. 윤리적 길은 무엇이냐? 너의 의무를 다하라, 이런 뜻이에요. 너의 의무를 다하라. 공동체와 종교 안에서 자신에게 부여된 의무와 윤리에 순응하고 너에게 맡겨진 그 일들을 감당해 나아가라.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주변에는 이렇게 탐미적인 길을 선택한 사람들과 윤리적 길을 선택한 이들이 많았습니다. 현실에 집중하고 현실을 따라 살아가고 자기가 마음에 원하는 것을 따라갔던 헤롯 당원들, 극히 현실 타협적이었던 사두개파들, 이런 사람들은 탐미적 길을 탐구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뜻이나 거룩함보다는 당장 눈앞에 있는 자기 유익과 이익에 더 몰두했습니다. 윤리적 길을 선택한 이들은 누굴까요? 바로 바리새인들입니다. 종교적 의무에 충실했어요. 하나님께 용납되고 받아들여지기 위해서 그들은 어떻게 했느냐? 박하와 회향의 근채 11조까지 했습니다. 우리로 치면 후추 한 통 사가지고 그걸 다 뜯어본 다음에 소분하는 거예요. 후추 알갱이 몇 개 있나 다 따져가지고 그 중에 10분의 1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종교적 의무에 충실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 열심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탐미적인 방식과 윤리적 방식을 따라간 이들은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지 못했어요. 왜 그렇죠? 순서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이 있어야 될 자리에 나를 두는 거예요. 내 노력을 두는 거예요. 탐미적으로 내가 추구하는 것을 두거나 윤리적으로 내가 해야 되는 것을 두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길은 키에르케고의 말에 따르면 바로 영적인 길뿐입니다. 이것은 나로부터 출발하지 않아요. 내 어떠함에서부터 신앙을 출발시키지 않습니다. 오직 하늘 위에서부터 들려온 음성, 하나님께로부터 출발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이 길이 바로 복음이 주는 유익과 기쁨을 누리는 유일한 길이 되는 거예요. 나로부터 출발하고자 하는 모든 헛된 욕망을 뒤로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는 것이 바로 핵심이 됩니다. 아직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에요. 그러므로 복음은 우리에게 너희가 어떠하냐를 묻지 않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를 묻지 않아요. 복음은 오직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렇게 행하셨다를 말합니다.
이 소식에 우리는 답하지요. 저는 여전히 연약한데요. 저는 아직도 죄인인데요. 저는 그 은혜와 혜택을 받기에는 턱없이 모자라고 도덕적이지도 못하고 윤리적이지도 못하며 여전히 율법을 어기고 있고 하나님 보실 때에 그 어떤 칭찬받을 만한 요소가 없는데요. 그러나 복음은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바로 그때에 하나님이 다 알고도 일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길을 여셨으며 복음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주시기로 하나님이 작정하셨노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이 순서의 복음을 전달하고자 합니다. 이 복음을 알 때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나로부터 출발하는 복음이 아니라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이 복음을 우리가 깨달을 때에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교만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가 잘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선물로서 내가 구원받게 되었다는 것, 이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교만할 것이 없어요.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은 내가 믿음이 좋을 것 같아서 혹은 내가 구원받기에 합당한 어떤 모습을 갖추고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여전히 나는 연약했고 여전히 나는 죄인이었을 뿐인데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모습이 전혀 없었는데 그런 연약한 죄인을 사랑하신 아버지의 크신 사랑이 그저 호의로, 그저 은혜로 나를 구원했을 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가운데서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없으며 전혀 내가 남보다 더 낫다고 여길 수 없어요. 교만해질 수가 없는 것이죠. 더 나아가 우리는 이 순서의 복음을 깨달을 때 실망하거나 비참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도가 잘 되는 날에는 기뻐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어느 정도 잘 지켜 행한 듯한 날에는 즐거워요. 마음이 하늘 위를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에는 기도를 해도 냉랭하고 말씀을 묵상해도 내 마음에 깨달음이나 울림이 없어요. 그럴 때는 우리는 스스로에게 큰 실망을 하곤 합니다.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되었나 싶어요. 그러는 중에 내가 혹이라도 다른 사람 앞에 서는 역할을 맡았거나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을 맡게 되었다고 치면 더더욱 죄책감 가운데 시달립니다. 나 같은 사람이 이렇게 해도 되나? 내가 이런 상태로 내 안에 어떠한 기쁨과 감사도 없는 상태로 누군가를 가르치고 돌보고 섬기는 이 일들이 과연 맞는 것인가? 내 삶이 이러한데, 내가 이렇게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이고 하나님의 율법 앞에서 자유롭지 못한데 내가 누군가에게 예수 믿으세요라고 말하는 것이 과연 합당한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비참함은 끝없이 더해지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죄 짓는 사람처럼 여겨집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아직 연약하고 아직 죄인 되었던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으로 이끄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탐미적인 길과 윤리적인 길을 고수하려는 죄악의 본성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요, 다 아시고 부르셨어요. 우리가 연약하다는 거 다 아시고 부르셨고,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다 아시면서도 부르셨어요. 여러분, 이건 정말 놀랍고 기이한 스토리죠. 그래서 사도도 로마서 5장 7절에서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이야기가 발생되었다는 거예요. 의인을 위해서 희생하는 경우는 어렵지만 간혹 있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쉽지 않지만, 잘 없지만 간혹 존재하기는 하는데, 연약한 자를 위해서, 죄인된 자를 위해서 대신 죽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이야기라는 거죠. 그 있을 수 없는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 일을 우리 주님이 하셨어요. 누구를 위해서 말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말입니다. 이 크신 은혜와 사랑에서부터 모든 신앙생활을 시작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더 이상 하나님께 용납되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다면 말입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받으셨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무엇을 하거나 무엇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만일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그 믿음이 있다면 말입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신의 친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 무언가를 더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만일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이 여러분을 정말 깨끗하게 하였다는 그 믿음이 있다면 말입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아들을 통해 확증한 사랑과 성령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도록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오직 복음으로, 저는 이것이 우리에게 단순한 구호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바른 순서의 복음 안에서 내가 연약하지만, 내가 죄인이지만, 내가 어떠한 은혜를 받을 만한 조건이 갖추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인정받을 만한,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고 야 그래 너 참 잘한다 라고 칭찬하실 만한 어떠한 조건이 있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시고 먼저 사랑하여 주시고 먼저 희생하여 주시고 먼저 자녀 삼아 주셨다는 그 은혜의 복음이 우리에게 가장 먼저 출발되어지는 신앙의 동기가 되고 가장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우리의 생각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복음으로 모든 삶을 출발시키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서 이 순서의 복음에 따라 하나님 앞에 기쁘게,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